변화하는 새만금 어렵지 않아요. 퍼스트무버 냥금이와 당자가 알려주는 새만금 족집게 이야기. 하, 이번 시험은 작년보다 어려웠어. 원스톱 지원센터 문제도 어려웠고 결국 올해도 떨어진 걸까? 연락이 안 오네.
안녕하세요. 새만금 개발청입니다. 새냥금님은 이번 새만금 능력고사 이 급에 합격하셨습니다. 귀하를 퍼스트무버로 초대합니다.
와, 합격했다. 그런데 퍼스트무버가 뭐지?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새만금 정책기자단 퍼스트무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새만금개발청에서 운영하는 이번 새만금 정책기자단 퍼스트무버, 올해부터 퍼스트무버라는 새로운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답니다. 새만금개발청 정책기자단은 새만금 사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국민에게 전달하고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여 정책에 반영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퍼스트무버들은 시민들에게 새만금에 대해서 알리기 위해 새만금 방조제나 신항만, 간척박물관 등의 현장을 직접 방문하고 관계자 인터뷰 등을 통해 생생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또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 채널을 활용하여 콘텐츠를 제작하고 홍보합니다. 또한 퍼스트무버 기자단 활동을 통해 새만금 사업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고 지역사회와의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는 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동안 활동하는 저희 퍼스트무버, 올해도 많이 기대해 주실 거죠? 새만금은 세계적인 친환경 도시로 발전할 것으로 기대되며 앞으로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퍼스트무버는 이런 새만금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기 위해 움직인답니다.
그렇게 나는 퍼스트무버 발대식에 참석하기 위해 새만금으로 출발했다. 엄청난 기세에 저분이 혹시 퍼스트무버 담당자님이신가?
안녕하세요, 양금님. 저는 이번 퍼스트무버 담당자인 당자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담당자님, 초면에 죄송하지만 일단 배가 너무 고픈데 밥이라도 드실래요?
와, 좋아요. 제가 새만금 맛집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주로 가는 곳은 새만금에 위치한 새만금 횟집이라는 곳인데요. 정말 야무지고 정성스러운 정식을 먹을 수 있답니다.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냥금님. 앞으로도 같이 새만금에서 화이팅 해봐요. 앞으로도 궁금한 게 있다면 꼭 제게 물어보세요.
와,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 화장실은 어디인가요?
이천이십사 년도 새만금은 올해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